안녕하세요. 스파인 투디 포럼의 매니저 홍마루입니다. 이번 강좌는 어, IK, inverse kinematic, kinetic인가요? Kinematic. 네, IK 기능에 대해서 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IK 기능은 이제 역관절이라고도 하죠. 잠시만요. 네, 아이케이에 대해서 설명을 좀 다시 드리자면 inverse kinematic이 맞고 기계 역학적 운동입니다. 그러니까 역운, 역운동학이라고 하죠. 아이케이가 역운동학이고 어, 에프케이라고 이거는 forward kinematics라고 합니다. 순방향 운동학이라고 합니다. 어, 보통 spine은 어, 에프케이입니다. 이제 순방향 F, 그 운동학을 가지고 있죠. 이제 상위본이 있고 하위본이 있으면 이제 그 상위본의 종속에 따라서 이제 하위본이 움직이는 것이라고 볼 수 있으면 볼, 볼 수 있죠. 이제 이제 아이케이는 이거, 이거와 반대로 이제 하위본이 중심이 되고 이제 위로 올라가는 거죠. 계층 구조가 어, 이런 부분으로 이해를 하시면 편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는 게 좀 더 이해가 쉽겠죠. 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디지털 캐릭터에서 움직임에서 이제 아래층의 계층 구조를 따라 움직임을 만드는 것인데, 뭐 예를 들어서 손가락의 위치를 정해주면 나머지 부인들, 그러니까 뭐 손, 손목, 팔뚝, 팔꿈치, 뭐 어깨까지 이렇게 미리 설정해둔 범위를 따라 자동적으로 따라가는 것이죠. 이제 저희가 우리가 이제 팔을 돌릴 때 이제 어깨를 중심으로 잡고 이렇게 팔을 돌리잖아요. 애니메이션 만들 때. 근데 이제 아이케이를 쓰면 그 아래 하위 구조인 손을 중심으로 한다든가 해서 돌릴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순방향 운동학의 반대어인 거죠. 네. 그, 그 의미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예제를 통해서 아이케이 제작 방법, 방법과 어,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네, 이미지를 끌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네, 이렇게 왔고요. 이제 루트를 선택을 하고서 어, 본생성 메뉴 N을 누릅니다. 그러면 아이콘이 바뀌죠. 아, 잠시만요. 이게 마우스가 안 나오죠? 잠깐만요. 아, 이제 녹화 중에는 그 옵션을 건드릴 수가 없네요. 이것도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설정을 안 해놨습니다.
그냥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root bone을 선택을 하고 N을 누르면 아이콘이 bone 생성 메뉴로 변경이 됩니다. 여기서 이미지 위에 마우스를 올린 다음에 커서를 올린 다음에 N, 컨트롤을 누르면 어, 이렇게 하얀 박스가 생기죠. 여기서 한번 클릭을 하면 이 하얀 테두리가 파란색 테두리로 변경이 됩니다. 여기서 어, 이거는 이제 여기에 bone을 세팅을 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 bone이 R shoulder라는 그 이미지 이름에 맞게 생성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하위 bone도 생성을 합니다. 네, 다 생성이 됐습니다. 이제 이제 에프케이 기능은 이제 어깨를 잡고 이런 식으로 팔을 돌리잖아요. 보통 에프케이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합니다. 이렇게 돌리고 뭐 팔꿈치를 돌린다거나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을 주기도 하죠. 네, 이런 식의 애니메이션이 이제 에프케이, 어, forward kinematic 종류입니다. 음, 그리고 IK 세팅을 해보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이제 어, setup에서 음, 트리 메뉴 hierarchy에 보면 이제 제약 조건 만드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 만들기 IK 제약 조건이 있습니다. 그러면 IK 제약 조건을 만들 뼈를 하나 또는 두 개 선택하세요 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아이케이를 만들기 전에 내가 어디에 세팅을 할 것인지를 어, 생각을 해 두시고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이 팔목, 이 손과 팔의 중간 지점에 아이케이를 세팅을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하나 혹은 이제 두 개 이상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개를 선택을 하고 그래서 아이케이를 만들어 줍니다. 이거는 뭐 팔, 음, 한글이 안 써지네요. Arm. 그럼 arm 제약 조건이라는 음, 제약 조건이 생성이 된 거죠. 자, 이제 이거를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하위 bone의 영향을 받아서 상위 bone이 움직이게 되죠. 아까 같은 경우는 어, 지워보고 얘를 움직이면 얘만 움직이는 거죠. 이제 하위 bone은 상위 bone에 종속, 종속이 되지만 따로 이렇게 눌게 되는 거죠.
얘를 돌렸을 경우 이렇게 같이 움직이는 거고, 그쵸? 아이고, 아이케이는 저기 undo가 안 되네요. 다시 두 개의 본을 생-, 선택을 하고 아이케이 제약 조건을 만든 다음에 이제 아이케이를 넣을 곳을 픽하라고 나옵니다. 아, 내가 어떤 위치에 어, inverse kinematics의 제약 조건을 넣을 것인지 선택을 하는 것이죠. 여기다 선택을 하면 타겟을, 그리고 arm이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네, 그래서 arm을 클릭한 채 움직이면 이 아까 선택한 그 본들이 영향을 받아서 이렇게 움직이게 되겠죠. 그렇죠? 어, 자, 여기까지가 이제 아이케이 기능입니다. 이제 애니메이션을 갔을 때 음, 이제 아이케이로 움직여서 하위 본으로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시킬 수가 있는 거죠. 아까는 상위 본으로 만들어서 움직임을 줬는데 이런 식으로 하위 본을 선택을 해서 움직임을 줄 수 있겠죠. 음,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이 얘가 이제 이렇게 움직이면 어디든 움직임이 가능하지만 이 얘가 이제 본들이 향하는 방향은, 그러니까 이 두 개가 향하는 방향은 항상 이 아이케이를 기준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구부러지기도 하고요. 네. 이렇게 아이케이를 세팅함으로써 조금 다양한 어떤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가 있겠죠. 음, 음, 보시면 알겠지만 이 선택한 두 개의 본 이 이상으로는 바깥으로는 이 아이케이가 움직이진 않아요. 근데 이 안쪽으로는 이렇게 아무데나 움직이는데 이 바깥쪽으로는 아무리 해도 이 두 개 세팅해 둔 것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이게 이제 어떤 아이케이의 특징이죠. 음, 네, 그래서 애니메이션 만들 때 어, 내가 만약 팔을 구부리는 애니메이션을 만들고 싶어. 그렇게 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쉽게 움직임을 줄 수가 있겠죠. 하나하나씩 다 컨트롤 하는 것이 아니라 뭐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제 한 가지 이제 아이케이 단점이 있다면 음, 이런 움직임을 줬을 때 어, 이 객체 하나가 이렇게, 이렇게 컨트롤이 되긴 하지만 어, 이 선택한 이 본들이 항상 이 아이케이를 기준으로 이렇게 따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삐걱거려요. 덜그덕거리는데 이게 이제 쓰리디에서는 이제, 어, 어떤 폴리곤들이나 모델링이 그 자연스럽게 이렇게 변환이 되지만 이제 투디 같은 경우는 좀 덜, 덜그덕거리는 단점이 있습니다. 어, 이것을 이제 덜그덕거리지 않게 잘 하는 것이 자신만의 노하우이겠죠. 그래서 저는 이런, 이러한 여러 가지 단점들이 있기 때문에 아이케이는 잘 쓰진 않지만, 어, 다양한 방면으로도 좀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어, 저희가 이제 spine을 만들면서 다양한 그림들을 이용해서 애니메이션을 만들기도 하고, 단 한 장의 이미지로 움직이지 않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보통 서 있고 어떤 팔이 이렇게 움직인다거나 이럴 때 이제 아이케이를 세팅을 해주면 좀 더 쉽고 수월하고 자연스러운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 자신의 상황에 맞게 아이케이를 어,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것을 움직이면, 어, 이 여기 있는 하이본은, 어, 이제 속성의 상, 이 아이케이 속성에 상관없이 이제 에프케이로 움직이는 거예요. 얘랑 얘는 이제 에프케이로 움직이는 거죠. 어, 그래서, 어, 내가 이 R hand도, 어, 이 아이케이의 종속을 받게 하고 싶다 하는 경우는 아이케이 세팅 하나 더 하면 됩니다. 음, 이거 하이본을 선택을 하고요. 아이케이 조건을 만든 다음에 픽을 합니다. 그리고 타겟은 핸드라고 이름을 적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바로 움직여 볼까요? 그럼 될까요? 안 될까요? 아마 안 됩니다. 음, 어, 이런 식으로 되겠죠. 네. 예, 그래서 아이고, 얘는 얘, 얘에게 이제 따라가는 거죠. 그래서, 어, 보면 이제 아이케이에서 얘보다 얘가 위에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세팅을 해주냐. arm을, arm 아이케이를 핸드로 아래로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음, 아, 이걸 넣기 전에 얘를 자꾸 이렇게 움직이면은 이 상위본들이 따라가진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어, 얘는 얘만의 종속 기능을 갖고 있는 거고 얘는 여기까지만 종속 기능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얘를 아무리 움직여도 이런 식으로밖에 안 됩니다. 뭐 이럴 거면은 아이케이를 세팅할 필요가 없겠죠. 그렇죠? 얘를 움직이면은 얘는 여기에만 종속이 되는 거고 이 두 개는 여기에만 종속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arm, arm을 얘도 종속을 시키면, 어, 얘를 갖고 컨트롤하면 같이 이렇게 움직이겠죠. 역방향으로, 아, 역방향이 아니라 역순으로. 그렇죠? 네. 어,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음, 이런 식으로 어, 종속 개념에 대한 이해를 하시면 어, 편합니다. 자, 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좀 심화를, 심화 아이케이에 대해서 말씀을 세팅을 하고 어, 강좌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다, 다른 팔을 세팅을 하겠습니다. 음, 아, 얘를 지우면 다 지워지나? 그러네. 이 shoulder는 괜히 세팅했네요. 필요가 없는데. 어, 에라 머퍼. 어, 여기까지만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Draw도가 꼬였죠? 음, 아이고. 음, 하고 root를 선택한 다음에 얘도 bone을 생성을 해줍니다. 자, 얘도 IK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를 선택을 하고 음, 새로 만들기를 통해서 IK 제약 조건 이 부분에 뭐 엘암이라는 제약 조건을 만들고요. 어, 자, 그러면 얘를 움직이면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이겠죠. 자, 나는 근데 여기에 어떤 하나의 이제 아이케이를 가지고 이 두, 두 팔을 컨트롤 하고 싶다, 역방향으로. 그럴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자, 보시면 이제 얘를 선택을 해주고요. 똑같이 아이케이를 만듭니다. 그리고 pick, pick이 나오죠. 그럼 pick을 이 핸들을 찍어주면 돼요. 그리고 어, L-hand, L-hand라는 제약 조건을 만들게 됩니다. 여기에 어떤 새로운 L-hand라는 제약 조건 bone이 생성이 되는 게 아니라 어, 기존의 hand만 있게 되겠죠. 어, 보시면 여기에서 제약 조건만 있지 이 bone이 생성이 되진 않습니다. 그렇죠? 자, 아이고. 이제 얘를 컨트롤하면 이런 식으로 움직이겠죠. 여기서 이 L arm도 이 hand 아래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두 개의 팔을 컨트롤이 가능하겠죠. 자, draw도가 꼬였기 때문에 아이고, 음, draw를 선택을 하고 하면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이 두 손으로 검을 들고 있다거나 할 때 이 하나의 본을 선택을 해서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을 주, 줄 수가 있는 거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상의 검이 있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하고, 어, 십오 프레임 정도 가서 얘를 어, 이런 식으로. 얘는 이제 이렇게 얘를 움직여도 이 아이케이 조역 조건을 받기 때문에 어, 제대로 컨트롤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케이를 썼을 경우는 항상 이 아이케이 기준으로 해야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팔을 접었다가 공격을 하는 거죠. 이렇게 쭉 하고 다시 돌아오고. 그리고 아, 죄송합니다. 똑같이 복사를 했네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아이케이를 가지고 이 상위분들을 컨트롤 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이 아이케이 단점이 보시면 이제 아이고, 이런 식으로 얘들도 컨트롤을 해줘야 돼요. 결과적으로. 근데 이게 자기가 이제 그 생각한 대로 되지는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이케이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안 쓰는 경우예요. 이렇게 약간 덜그덕 거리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 자기가 어떤 애니메이션을 만들 때 잘 사용할 수 있는지 어, 잘 생각을 하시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잘못된 정보나 오류 같은 것들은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겸허히 받아들이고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어, 다른 데에서 이렇게 배운 게 아니에요. 그냥 스스로 독학을 하고 제 spine 홈페이지 가서 영어도 이렇게 해석을 해가면서 했던 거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강좌나 강의 내용이 정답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틀린 경우도 좀 있고요. 하지만 이제 어, 이것을 모르시는 많은 개발자분들도 많으시기 때문에 그냥 제가 알고 있는 노하우를 알려드림으로써 인해서 이 기능을 알고 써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어, 이런 강좌를 만들게 되었기 때문에 어, 송구스럽지만 좋게 봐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어, IK inverse kinematic 기능에 대한 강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파인 투디 포럼의 매니저 홍마루였습니다.